안녕하세요. 검정고시 서울학원입니다. 서울학원은 중졸, 고졸, 대입, 성인 검정고시 전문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차 수시 모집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수시 2차 모집은 4년제 대학과 달리 전문대학만 진행되며 이미 4년제 대학 수시 모집은 종료되었습니다. 원서 접수는 2025년 11월 7일부터 11월 21일까지이며 서류 제출은 해당자에 한해 11월 24일 17시까지입니다. 면접과 실기고사는 11월 28일, 합격자 발표는 12월 중순, 등록은 2026년 2월 3일부터 5일까지 진행됩니다. 지원 시 유의할 점은 대학별 세부 일정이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지원 대학의 입학처, 홈페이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검정고시생은 4년제와 달리 원서 접수가 무제한 가능하므로 최대한 많이 지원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단, 원서 접수 비용은 무료가 아니므로 자신의 점수와 대학 리스트를 전략적으로 선별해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모집 요강과 전년도 합격자 성적, 경쟁률 등을 꼼꼼히 확인한 뒤 지원하면 검정고시 70점대 점수로도 충분히 도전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전략적 지원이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서울학원은 대입 검정고시 전문학원으로 검정고시 합격 수강생에게 입시 컨설팅과 전문 전략까지 제공하여 수시 모집 지원과 대학 진학까지 함께 준비할 수 있습니다. 고민된다면 지금 바로 상담 받아보세요.